화면을 두 번 클릭해주세요. 자세한 조리 시간과 용량은 유튜브 요리고 영상 참고해주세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맛있지만 흔하고 흔한 레시피가 아닌 부추 날콩가루찜 레시피를 알려드릴게요. 먼저 부추 이백오십 그램을 깨끗이 씻어서 준비해주세요. 날콩가루 백 그램을 부추에 넣고 살살 버무려주세요. 찜기에 물 이백 밀리리터를 넣고 끓여주세요. 전자레인지 전용 찜기를 사용하시면 설거지가 적게 나와 편해요. 물이 끓어오르면 부추를 찜기 위에 올려주세요. 간장 두 스푼, 고춧가루 한 스푼, 참치액 한 스푼, 다진 마늘 한 스푼, 깨 한 스푼 넣고 양념장을 만들어주세요. 아이들 반찬으로 하실 때는 고춧가루는 생략하시면 돼요. 버무릴 때 부추를 살살 털듯이 묻혀주셔야 부추가 엉키거나 손상되지 않아요.